수건을 한 번 썼어. 머리에 샤워를 했어.
수건 한 번 쓰면 그럼 그거 널어 말려서 널어요.
샤워를 했어. 머리 감어.
이렇게.
말려서 널고. 그리고 또 다시 써?
아니요, 안 써요.
어, 그 정도면은 아, 진짜 나는 두 번 정도 써요.
빨아야죠. 빨아야죠.
어?
저는 한 번.
나는 한 번 쓰면 무조건 빠는데.
전 한 번.
아, 그래요?
전 무조건 한 번.
어.
어. 그거는 난 두 번 정도인
아, 거짓말.
아니 진짜 한 번 샤워하고
것 같아.
한 번 쓰고
나면
빨아요. 한 번 쓰고.
아이, 아이 뻥치지 마.
축축하잖아. 젖었잖아. 아이, 아
난 두 번, 난 두 번.
진짜 거짓.
젖었잖아. 수건 젖었잖아. 수건을 했어. 그럼 그 수건 어떻게 해요?
네. 그대로 걸어놔요.
그대로 걸어요?
샤워했던 거를 쓰고
아,
몇 번 써요?
말리고 하는.
그거를 몇 번 써요?
예.
몇 번?
아, 몇 번 써요?
몇 번이 아니고 오 회에서 십 회 사이인 것 같아.
야, 진짜요?
어.
음.
와, 너무 많이 쓰네.
기간으로 따지면은 한 오 일에서 칠 일? 그 수건 한
수건 한 장에?
일주일에 하나 쓰네요, 그러면?
장으로.
음.
어.
일주일이 말이 되냐고.
아 이거 말이 안 돼. 사실 이거는
일주일은
나는, 나는 지금 어떤 뭐냐면은 문화적 상대주의가 있잖아.
지금.
나는 너가 말이 안 되고 한 번 쓰고 한다?
네.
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.